사실 10년물 금리라는 게 5%까지 간 경우는 거의 20년 만에 흔치 않은 경우긴 하거든요. 현재 상태는 저는 거시경제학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상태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연착륙에 성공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 지금 상태는 사실 터질 수 있을 만한 구멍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열심히 쳐다보고 있는 자산 중에 하나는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끝없는 월요일 책 저술하신 진율 작가님 모셨습니다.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율이라고 하고요. 저는 한 20년 정도 금융시장에서 계속 채권 위주로 업무를 했었었고요. 올해 5월 정도에 금융업에서 근무하던 모든 근무를 멈추고 현재 작은 가족사업 하나 운영하면서 이것저것 투자 및 신사업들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요즘에 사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계속 막 고가를 찍고 있잖아요. 이런 현상은 좀 어떻게 보세요?
사실 10년물 금리라는 게 미국, 저도 이제 2003년부터 일을 했었으니까 이제 5%까지 간 경우는 거의 20년 만에 흔치 않은 경우긴 하거든요. 그 전에는 물론 5% 넘는 경우도 많았었지만, 근데 현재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에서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올렸고요. 인플레이션을 막겠다라는 목적으로 급격하게 올렸고, 이 올린 게 사실 장기금리에는 크게 반영이 되지 않고, 장기금리는 사실 그 단기금리보다 낮은 상태, 커브가 역전되는 상태를 유지하다가 그러다가 지금 장기금리가 다시 올라가는 형국이 됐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재 상태는 물론 이제 내년에 미국의 대선이 있어서 얼마나 재정적으로 자금을 미국이 쏟아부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상태는 저는 거시경제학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상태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금리를 올렸을 때 연착륙에 성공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 우리가 2007년도에 서브프라임 사태를 봤듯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항상 경제 어디선가에서 구멍에서 충격이 생길 수밖에 없을 텐데요. 물론 이제 미리 보이기는 쉽지 않고요. 우리 눈에는. 현재도 지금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는 어디서부터 문제가 터질지 보이진 않거든요. 현재까지는. 그게 오히려 금융시장 입장에서는 좀 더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너무 오래 지속이 되고 있는 거라고 보이고 있고, 어디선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사실 그 문제가 어느 정도 만에 해결될 것인지, 언제쯤 돼가지고 우리가 다시 위험자산에 투자를 늘릴 수 있을지 시점에 대한 예측이 그나마 좀 가능할 텐데, 현재는 아직 어디서 터질지도 감이 좀 안 잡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지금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현재는 안전자산 위주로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는 시점입니다.
대표적인 안전자산이라면 우리가 현금을 좀 떠올리게 되는데 채권도 사실 안전자산의 성향을 좀 띠는 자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럼 현재로서는 채권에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건가요?
단기적으로요. 채권이라는 게 만기까지 보유하게 되면 당연히 안전자산일 거고요. 그게 발행자가 부도가 나지 않는 이상 채권은 현금 흐름을, 제가 예상한 현금 흐름을 받게 되니까 채권은 안전한 자산이라고 볼 수 있지만, 발행자가 부도가 나거나 아니면 발행자 이자를 제때 갚지 못하는 경우는 위험해지는 거니까요. 국채라든가 아니면은 좀 공기관이 발행한 채권들, 부도가 나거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정부에서 보증을 서줄 수 있을 만한 채권들 위주로 투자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한 가지 문제는 이제 만기가 긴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제가 보유할 기간보다 더 길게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채권 금리가 더 상승하게 되면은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서 손해가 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지금 정도 금리 수준대에서는 채권 금리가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지만 여기서부터, 하지만 이제 그 금리에 대한 변동성을 에 대한 위험을 지지 않으려면은 단기 위주로 채권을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사실 지금 대부분의 금융시장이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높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따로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개인들이 채권에 대한 투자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회사채나 공사채를 증권회사 통해서 매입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사실 지금 정도면은 특히 10월 들어와서는 단기 예금 금리 같은 경우, 정기 예금 같은 경우도 금리가 꽤 많이 올라서 4%가 넘게 됐거든요. 4%가 넘는 정도 수준이면은 일단 보유하고 있는 그 다음 투자를 위해서 파킹, 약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의 현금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현재로서는 단기물이 장기물보다 금리가 높은 상황에 이게 다시 재역전되는 상황에서 좀 자산시장에 큰 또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사례들도 여러 차례 과거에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번에도 그런 흐름을 우리가 좀 우려해야 되는 걸까요?
국내 시장에 대해서 저는 이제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이제 미국의 국채 금리 커브가 역전이 될 때마다 이제 경기 침체 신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사실 금리의 움직임은 저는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금리의 움직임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아니라 경기 침체가 올 것이기에 금리가 그렇게 움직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대부분 사이클이지만 금리를 인상시키는 중앙은행에서 정책금리를 인상시키는 시점이 있고 인하시키는 시점이 있는 건데, 정책금리는 다 단기에 집중이 돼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오버나이트 금리니까요. 하루짜리 금리니까요. 단기 금리를 올리면 올릴수록 2년물, 3년물은 바로 영향을 받게 되니까 금리가 올라가는 반면에 장기 금리는 그 향후 10년 동안의 단기 금리의 움직임은 사실 시장에서 예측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장기 금리는 단기 금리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게 되면서 보통 훨씬 변동폭이 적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10년짜리 금리 같은 경우도 미국 10년 국채 금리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작은 폭에서 움직입니다. 단기 금리의 움직임에 비하면요. 경기 커브가 역전이 됐다라는 표현은 사실은 단기 금리가 많이 올라갔다는 표현이고, 커브가 steep 된다는 얘기는 단기 금리가 많이 내려갔다고 보는 게 꽤 많은 부분을 설명할 것 같아요. 단기 금리를 올렸다고 장기 금리 올라가는 건 아니고 반드시 단기 금리 내렸다고 장기 금리 반드시 내려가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위험자산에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시기는 또 어떤 포인트를 보면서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하나의 위기가 발생하고 나서 그때부터 타이밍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07년에 봤던 서브프라임 사태는 사실 우리는 대부분이 서브프라임 사태가 2008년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채권을 하는 사람들 눈에는 2007년부터 보였었거든요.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은 2007년부터 금리를 긴급 인하를 시작했었고요. 근데 2007년부터 우리가 보고 있던 그 서브프라임 이슈는 결국 당시에 이제 그 일반적으로 주택금융공사와 같은 패니매나 프레디맥에서 대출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서브프라임 대출이라는 대출에서부터 시작한 문제인데, 그 당시 2007년 7월, 8월 정도만 해도 저희가 보기에는 문제가 굉장히 커 보였었거든요. 이미 문제는 터지고 있었고, 그 당시에 2008년 3월인가 베어스턴즈라는 미국의 5대 투자은행이 사실 JP모건에 강제 매각된 경우였었으니까 2007년 하반기에 저희는 먼저 문제를 보고 있었었고, 아마 그런 눈에 띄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시장이 해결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가를 보고 그 해결이 되기 좀 전부터 현명한 사람이라면 그때부터 위험자산을 투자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상태는 사실 터질 수 있을 만한 구멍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중국도 사실 이슈가 될 수 있을 수 있고, 특히 많이 보이는 걱정 중에 하나는 유럽. 유럽 중에서 유럽에 사실 지금 가장 유럽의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나라가 독일인데, 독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산업이 제조업에 기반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같이 부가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제조업을 독일 정도에 되는 선진국에서 제조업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 영국도 사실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요. 영국도 브렉시트 이후에 산업이 많이 빠져나가면서 그쪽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점들을 많이 찾아보게 되면은 이쪽도 걱정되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 쪽들도 꽤 걱정됩니다. 특히 미국의 지금 실리콘밸리 위주로 스타트업이 사실 경제 성장에 꽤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었을 텐데, 아시다시피 최근 벤처 캐피탈이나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매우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고, 많은 스타트업 회사들이 그 다음 라운드 펀딩을 받기 힘들어서 부도나 도산이 될 수 있을 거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예전 같으면은 우리가 이제 2001년도, 2002년도에 봤었던 그 닷컴 버블 같은 경우도 그 정도 경우도 생길 수 있겠지만, 지금은 제가 보기에 특히 미국 경제에 있어서 스타트업이 바치고 있는 그 영향은 훨씬 더 커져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쪽에서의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여러 군데서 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하나의 생각은 사실 문제가 터졌는데 그거를 시장에서 문제라고 인식을 하지 않으면 그럼 위기가 오지 않아요.
그렇죠.
사실 금융시장의 문제는, 금융시장이라는 건 사실 저는 사회과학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 안에 절대적인 과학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 투자 심리라는 사회과학을 통해서 사람의 심리를 통해서 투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 심리가 꺾이게 되는 어떤 큰 사건, 예를 들면 우리가 2007년에 봤던 그때 우리 다들 이제 영어로는 크레딧 크런치라고 부르는데 신용경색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돈을 투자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돈을 투자하지 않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ABCP 시장이 꽤 문제가 있는 상태죠. ABCP에 재투자를 하던 투자자들이 대부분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그 투자안 자체에 대한 어떤 수치적인, 경제적인, 금융적인 측면만 보고 투자를 하거나 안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이유로 인해서, 심리적인 이유 아니면 시장의 분위기, 아니면 다른 이유로 인해서 투자를 중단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이끌어내지 않는다면 아무리 큰 사건이라도 사실 큰 사건이 아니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같은 국면이 좀 더 이어진다고 봤을 때 우리의 자산을 어디로 도피시키는 게 좀 더 유리할까에 대한 고민이 좀 있거든요.
예. 예.
그냥 단순 우리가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단기물 그 국채 채권에 대해서 좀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에 대한 좀 솔루션을 주신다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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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저도 정확한 딱 정답이 있지는 않지만 지금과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좀 더 안전하게, 뭐 너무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정기예금을 가입한다든가, 사실 MMF는 개인적으로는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MMF가 아무리 안전자산으로 분류된다고 치더라도 2003년도 SK 글로벌 사태 같은 경우는 MMF도 손실이 날 수 있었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MMF 특히나 지금같이 이제 ABCP 시장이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단기 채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만기라는 게 없겠지만 사실 오래 들고 있으면 다시 손실이 회복되겠지만 제가 필요할 때 돈을 빼낼 때 일부 손실을 실현해야 되는 경우도 가능은 하다라는 생각인 거고요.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사실 은행이 부도가 나지 않는 이상 아니면 은행이 부도가 난다 하더라도 그 예금자 보호 금액까지는 보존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은행을 나눠서 집어넣는 것도 방법이고요. 특히 뭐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10월 달에 있었던 그 레고랜드 사태로 인해서 ABCP 시장이 경색된 부분이 그 당시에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10월에 많은 저축은행들이 단기 예금을 유치하려고 많은 금리를 높이면서 자금을 유치했었거든요. 그 예금들이 지금 다 만기가 돌아오고 있어요. 그 1년이 딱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뭐 이번에 두 번째니까 이제 아마도 내년 10월에도 금리가 좀 일시적으로 높아지는 경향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작년 10월 달에 있었던 사태 때문에 만기가 보통 1년으로 예금들이 발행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이 대환이 되는 그 예금, 저축은행이나 은행 입장에서는 자기가 받았던 1년짜리 예금을 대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때마다 금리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물론 내년에는 더 적어지고 내후년 더 적어지겠지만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제가 사실 많이 쳐다보고 있는, 아직까지 큰 투자를 하진 못했지만 되게 열심히 쳐다보고 있는 자산 중에 하나는 P2P 부동산 담보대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P2P 부동산 담보대출이 부동산 담보가 돼 있는 경우만입니다. 근데 부동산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그 LTV가 낮은 상품들도 꽤 많아요. LTV가 30%, 40% 정도 되는 상품들도 많고요. 그런 상품들 중에서 우리가 알만한 꽤 괜찮은 담보, 들어봤을 만한 아파트들의 담보로 걸려있는 P2P 대출 상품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LTV가 40%, 50% 미만이라면은 부동산 가격이 30, 40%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면은 원금이나 이자의 손실이 날 경우가 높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만기가 1년입니다. 그래서 만기 1년이면은 1년 안에 부동산 가치가 30, 40% 하락하지 않으면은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품에 수익률이 보통 8%에서 12%. 이 정도면은 사실 건물을 사서 월세를 받다가 건물값이 올라가서 파는 정도의 수익률, 그럼 꽤 오랜 기간 동안 건물을 보유할 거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 수익률까지 계산해도 사실 연 8%, 9%면은 충분히 그 정도 보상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투자 한도가 있습니다. P2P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자기가 법인을 세워서 투자를 하거나 하면은 한도를 벗어날 수 있거든요. 전문 투자가가 돼서 투자를 하거나 하면은. 그래서 연습 삼아서 되게 열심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남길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저는 큰 위험 없이, 제가 생각하는 자산 운용 방식은, 선호하는 방식은 제가 예측할 수 있거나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위험에 꾸준한 수익률이 생기는, 물론 upside도 있으면 더 좋겠지만 upside 없다 하더라도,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 8%에서 9% 정도 수익률이라면 upside가 없다 하더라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활용해서 연 5% 이상을 벌 수 있는 뭔가를 찾을 수 있다면 사실 되게 굉장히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하게 유지를 하면서 거기서 벌리는 돈을 갖고 거기서 벌리는 수익을 갖고 일부를 위험자산에 투자를 하면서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게 사실 이게 원금 보장형 구조잖아요.
그러네요.
스스로 원금 보장형 구조를 만드는 거잖아요. 제가 8%짜리 상품을 안다면 가진 돈으로 100을 집어넣어서 연 8을 벌고 그 8을 다 위험자산에 집어넣으면은, 그러면은 위험자산에서 0이 되더라도 100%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저는 원금이 보장이 되는 거고, 거기서 2배가 터지건 3배가 터지건 그러면은 더 높은 수익률이 생기는 거고, 자기 스스로도 만들어낼 수 있는 원금 보장형 구조가 되는 거니까, 그런 거를 위해서는 저는 항상 늘 단기 상품인데 꽤 꾸준한 수익률을 줄 수 있는 그 뭔가를 늘 찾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딱 지금 같은 시기에 우리가 접근하기 좋은 좀 투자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 그것도 조금 이제 불안한 부분은, 부동산 시장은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계속 상승해 왔었죠. 물론 잠깐 잠깐 떨어질 경우는 있었긴 했지만, 우리가 뭐 3, 4년, 5년, 6년 이상을 보유했다고 생각했을 때 부동산 시장이 떨어지는 경우는 역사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근데 시각을 좀 다르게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이는 부분은 이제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사실 앞으로는 무조건 사서 들고만 있으면은 돈이 벌리는 자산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 목 좋은 곳, 정말 정말 사람들이 선호할 만한 형태의 부동산, 그런 것들은 뭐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계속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사실 우리가 과거 거의 3, 40년 우리나라가 급성장하는 동안에 봤던 그 정도의 부동산 수익률은 전혀 아닐 것 같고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꽤 장기적으로 떨어질 거에 대한 가능성도 항상 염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P2P 부동산 담보대출 같은 경우도 LTV 70%, 80%가 되는 경우는 저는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만약에 돈을 빌린 사람이 돈을 갚지 못하게 되면은 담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가게 될 텐데 경매에서 지금 현재 가격의 80%, 90% 미만의 낙찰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꽤 여유를 많이 두고 예를 들면 LTV 50% 미만 정도를 두는 게 그나마 안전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런 상품들이 없을 것 같지만 있습니다. 분명히 있고 간혹가다 계속 나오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수익이 좀 낮아요, 상대적으로. 8%대 중후반에서 9%대. 저는 그 정도도 괜찮을 것 같고, 그거를 투자해서 제가 손실을 볼 거라고 생각한다면 사실 저축은행에다가 예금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 부동산이 50% 정도 하락되는 경우는 제가 보기엔 우리나라에 있는 저축은행들도 상당 부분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은행들도 사실 작은 은행들은 문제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요.